아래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120이고 그 다음에 90이야, 그지?
네.
근데 그 둘레에 폭이 xm로 일정한 길을 만들려고 한다. 길의 넓이가 얼마?
2200제곱미터.
그렇지. 길의 넓이가, 그지?
네.
이하가 돼야 돼. 이하가. 자, 41번. 그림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얼마나 그랬어?
120이요.
120. 여기는 90.
90이요.
그지?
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길을 이렇게 만들었네. 그지?
네.
이렇게. 근데 여기가 얼마라고? X.
X요.
그지?
네.
여기도 얼마? X.
X요.
여기도 X, 여기도 X. 그지?
네.
자, 그럼 길의 넓이는 어떻게 해야 돼? 전체 넓이에서, 그지?
네.
전체 넓이에서. 전체 넓이가 얼마지? 요 길이가 얼마일까? 120하고 여기 X, X, 그지?
120 더하기 2x.
120 더하기 2x. 여기도 그러면 90 더하기 2x, 그지?
90 더하기 2x. 네.
그래서 120 더하기 2x하고 90 더하기 2x를 곱한 게 전체 넓이지.
네.
거기서 요 넓이를 빼주면 되겠지, 그지?
아, 네.
120 곱하기 90, 그지?
네.
얘가?
네.
그러면 이게 길의 넓이가 되는데 그게 2200 이하가 된다. 이렇게 써야 되겠지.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곱해봐. 그냥 120 곱하기 90 쓰는 거야.
오,
어차피 0이 돼서 없어져, 이거하고.
아, <laughs> 네.
그지? 그리고 얘하고 얘 곱하면 240x, 180x, 4x제곱, 그지?
네.
그리고 120 곱하기 90, 200, 2200. 여기 없어지겠지, 그지?
네.
그러면 4x제곱, 4x제곱 더하기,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니?
300, 420.
400, 420, 그지?
네.
420x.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2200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지?
작거나, 네.
자, 4로 나눠보자. 4로 나누면 얼마가 될까? X제곱 더하기 100, 100,
15, 150,
105.
105x요.
그지?
<laughs> 네.
105. 자, 얘는, 550?
네. 네.
맞나? 그럴 거야, 그지?
네.
550. 이렇게. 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얼마가 되냐? 550은 55 곱하기 10? 그지? 55 곱하기 10?
그러면 105가 안 되죠.
안 되는데? 그지?
네. 네.
근데 550 맞나 한번 해보자. 이거 내가 이거. 자, 4로 나눴어. 5, 4, 20, 20, 5, 4, 맞는데? <laughs> 자, 55 곱하기 10이지, 그지?
네.
5 곱하기 11. 요거는 10이지, 그지?
네. 네.
요렇게 곱하면 110이야, 그지?
네.
110 곱하기 5야, 그지?
네.
115. 근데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음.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요걸 다시 써보면 이렇게 됩니다. X 더하기 110, x 빼기 5, 0보다 작거나 같다, 그지?
네.
자, 그런데 부등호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작은 거, 큰 거 순서대로, 그지?
네.
그럼 마이너스 100, 아유, 110, 마이너스 110, x 얼마?
110. 5요.
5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x는 길이니까 마이너스 110은 안 돼, 그지?
네.
그래서 자, 뭘 하냐면은 x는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반드시 써놓으십시오. 이렇게 별표 치고.
네.
왜? 길이잖아, 그지?
네.
길이라고 하는 것은 0보다 커야 돼, 알았지?
네.
그러므로 정답은 0보다 작은 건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건 0보다 작은 건 다 없어져.
네.
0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5보다 작거나 같은. 아, 네.
오케이? 자, 40.